저도 간단히 좀 한 가지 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이 핵심은 사실 손효숙 자문위원보다 더 그 손효숙 자문위원을 직접 추천한 이수정 교수예요. 근데 아직도 많은 언론에서는 이수정 교수가 이렇게 빠져나와 있거든요. 사실 이수정 교수에 대해서 아까 우리 차관님께서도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이주호 장관과 이수정 교수의 사이는 어떤 관계인가요?
그러니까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그러니까 자문관으로 파견을 받게 된 과정은 전임 자문관이 이제 거기 사직하면서 유초 중등 교육에 그러니까 전문가를 좀 물색 추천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누구로부터 추천받으셨다는 건데
어쨌든 추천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그죠?
정책자문관이 교육부 장관이 두 명을 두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저희가 보좌관이 있고, 그다음 민간 파견 자문관이 있는데, 민간 파견 자문관 아시는 것처럼 이제 KDI 파견 자문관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유초중등 교육에 직접 있는,
네. 네네. 그러니까 한 분은 이주호 장관 17대 국회의원 할 때 보좌관 출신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문관이 자기 보좌관처럼 가까운 사람을 둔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생초 모르던 사람을 자문관으로 뒀던 게 과연 국민들이 이해를 하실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제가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제보들이 있어요. 지금 이수정 자문관이 말씀 주신 것처럼 초중등 정책과 교원 정책, 특히 늘봄학교와 AI 디지털 교과서 사업에 깊이 관여했다고 그래요. 이 두 사업이 우연일치일지 모르지만 이주호 장관의 중점 사업입니다. 그 사업을 가장 앞장서서 전개한 분이 이수정 교수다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으실 거예요. 자, 다음은 제가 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것이 그 옛날에 돌봄 학교 같은 경우는 한국교육개발원에서 대행을 하는데 갑자기 한국교육개발원에서 대행하다가 한국과학창의재단으로 변경했어요. 그 이유는 뭔가요?
네, 교육개발은 여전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늘봄 중앙지원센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니요. 근데 이 늘봄학교, 늘봄 허브 같은 모든 이 프로그램은 이제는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주관하잖아요.
예, 예.
근데 이 여기에도 이수정 자문관의 영향력이 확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예, 우선 제가 확인해 드릴 수 있는 사항은 우선은 캐디가 하고 있는 역할은 이제 통계 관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가이드라인 만들고 하는 정책 지원 역할을 합니다.
알고 계세요? 그 문제?
그건 연구소이기 때문에 그 역할은 그대로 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이제 한국창의재단에서 하는 역할은 그러니까 그 우수한 프로그램들을 대학이나 기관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을 질 관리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보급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은 창의재단이 개별적인 사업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의재단이, 그러니까 차관이 볼 때도 아주 적임자예요. 그러니까 적절한 기관 맞아요?
예, 역할은 그쪽 창의재단이 실제로 이러한 실무적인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역할은 창의재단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수정 교수가 리박스쿨 프로그램 창의재단에 최대한 많이 선정할 수 있도록 압력 행사한 사실은 아세요?
저는 그거는 알 수, 저희 과정으로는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또 한 가지가 지금 이제 이수정 자문관이 약 2년 동안 활동을 했는데 정말 대한민국 교육부를 정말 의심할 수밖에 없는 대목이 여기에요. 이수정 교수가 자문관이 2년 동안 활동하면서 그분의 발언과 회의록과 그분의 뭐 문서 일체를 요구했더니 단 한 건도 없다라고 그러는데 유령이었나요, 그분이? 어떻게 2년 동안에 장관의 2명밖에 없는 정책자문관의 활동 내역이 단 한 건의 문건으로도 없냐는 거예요. 그거 제출을 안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은폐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우선 이제 자문관은 정책 그 개선 라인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대화, 뭐, 회의록이 없다 이거예요?
직접적으로 의사결정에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떤 이제 문서로 된 그분의 뭐 언사나 이런 것이 전혀 기록이 남아 있는 게 하나도 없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그냥 정책 컨설팅하는 자문 역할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그거 저희가 찾아내면 차관님 책임지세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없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예, 그거 좀 확실히 좀 얘기해 주셔야 됐고, 저기 늘봄교육 국장님, 저 예해란 국장님 나오셨어요?
네, 예.
예, 마이크 좀 잡아주시고. 이 이수정 자문관이 리박스쿨에서 창립한 단체의 MOU를 체결하도록 강요를 했다는 사실은 우리 교육부 관계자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대선 이후에도 극우단체 토론회 개최를 계속 지시하고 그랬다고 그러거든요. 그 사실 알고 계시죠?
저는 MOU 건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MOU, 예, MOU 체결하도록 강요한 바는 있죠.
강요했다기보다는 MOU 문건으로 가지고 와서 이제 검토를 요청했습니다.
네. 근데 그거 우리 교육 공무원 공직자들이 동의 안 해주셔서 결국 체결이 안 됐죠.
네.
그러니까 상당히 영향력을 행사한 사실은 이거 내부적으로 다 제가 제보받은 거예요. 거짓말 치시면 안 되고 상당히 영향력을 행사하고 부당한 내용을 강요한 것을 느꼈던 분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동의하십니까?
제가 이제 MOU
아, 말씀하기 어려우면 그냥 말씀하기 어렵다고 그러세요.
네.
거짓말은 치지 마세요, 대신.
네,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앉으십시오.